안녕하세요, 디자이너 키입니다. 오늘은 포토샵 이천이십오의 기본적인 기능부터 생성형 에이아이까지 초보자분들도 쉽게 따라 하실 수 있는 기본적인 기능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기능 설명에 앞서서 픽셀의 개념에 대해서만 먼저 짧게 짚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포토샵은 일러스트랑 다르게 픽셀이라는 단위로 표현을 하는데, 이 픽셀이라는 거는 Picture Element의 약자로 이미지를 구성하는 가장 작은 단위입니다. 예를 들어서 인스타그램에 천팔십 픽셀 곱하기 천삼백오십 픽셀의 이미지를 업로드 한다고 쳤을 때 그 이미지는 총 백사십오만 팔천 개의 픽셀로 이루어진 이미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제 포토샵을 열고 기능들을 하나씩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토샵을 처음 실행을 하면 어떤 걸 눌러야 될지 되게 막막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가장 기본이 되는 이 새 파일 만드는 방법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새 파일을 누르게 되면 위에 상단바에 최근 항목, 저장됨, 사진 인쇄, 기타 등등 여러 가지 다양한 항목들이 있는데, 오늘은 이 프리셋을 사용하지 않고 인스타그램 게시물 사이즈인 천팔십 픽셀에 천삼백오십 픽셀 사이즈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가로 천팔십, 세로 천삼백오십 픽셀을 입력을 했고요. 해상도는 칠십이를 입력을 했습니다. 이 해상도 같은 경우에는 웹용으로 작업을 한다 하시면 칠십이를 입력을 하시면 되고, 만약에 인쇄용이다 그러면 삼백이라고 입력하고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색상 모드 같은 경우에도 알지비, 씨엠와이케이 색상 등등 다양하게 있는데, 보통 웹에서 작업할 때는 알지비 컬러를 쓰고 인쇄용으로 작업을 할 때는 무조건 씨엠와이케이 색상으로 두고 작업을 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이제 만들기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만들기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포토샵의 첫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 오른쪽에 보시면은 제가 미리 꺼내둔 다양한 패널들을 확인할 수가 있고, 레이어 창도 있고, 좌측에 보시면 포토샵에서 제공하는 도구들이 있어요. 그리고 위에 상단바에 파일, 편집, 이미지, 레이어 등등 다양한 상단바에 있는 메뉴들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우선은 이 기능들을 알려드리기 전에 이 포토샵에서 기본적으로 사용할 줄 알아야 되는 아주 기초적인 기능을 하나 알려드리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어떤 기능이냐면, 다들 키보드에 스페이스바 있으시잖아요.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이렇게 커서가 손잡이 모양으로, 손 모양으로 바뀌게 되는데, 스페이스바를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 좌클릭을 하고 이렇게 움직이면 내가 원하는 곳으로 이렇게 움직일 수 있고요. 그리고 윈도우 기준 Alt, 맥 기준 옵션, 이제 Alt나 옵션 둘 중에 하나로 제가 말씀을 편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lt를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 휠을 돌리면 이렇게 화면이 확대가 되고, 또 반대로 휠을 돌리면 화면 축소가 돼요.
그리고 단축키 Z 하나만 누르고 마우스 좌클릭을 하고 이렇게 살짝 끌어당기고 다시 줄어들고 이렇게 해서 확대 축소도 가능합니다. 네, 여기까지는 가장 기본적인 포토샵 지식이었고요. 이제 좌측에 있는 도구들을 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가장 자주 사용되는 도구들 위주로 짚어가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이동 도구입니다. 단축키는 V이고 이 이동 도구는 언제 사용하냐면 예를 들어서 제가 브러쉬로 이렇게 그림을 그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여기서 이동 도구로 돌아가고 싶으면 이렇게 이동 도구를 눌러서 제가 그림을 그렸던 것을 선택을 하고 이렇게 이동을 할 수 있는 도구입니다. 그런데 브러쉬 도구 커서에서 이동 도구로 바꾸려고 이렇게 가는 것보다 바로 단축키 V를 눌러서 이렇게 바로 적용을 하면은 훨씬 편하겠죠. 하지만 적응이 되기 전까지는 이렇게 하나씩 클릭을 하셔도 무방하다는 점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파일에서 사진을 가져오는 방법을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준비해둔 사진이 하나 있는데 이 사진을 포토샵으로 가져오고 싶으면 그냥 이렇게 폴더를 열어둔 상태에서 이렇게 클릭 드래그만 하면 자동으로 사이즈를 이렇게 맞춰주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 흰색 여백이 마음에 안 들어서 늘리고 싶어요. 그런데 우측 손잡이를 잡고 이렇게 늘리게 되면 한쪽만 늘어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이럴 때는 Alt를 누르고 이렇게 늘리게 되면 모든 비율이 동일하게 늘어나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여기서 이동 도구를 선택하고 Shift 누른 채로 위, 아래로 움직여서 내가 원하는 공간에 사진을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이제 선택 도구들에 대해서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사각형, 타원, 단일, 행, 열 이런 선택 도구들이 있는데 이 도구들은 도형의 형태로 선택을 할 수 있는 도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십니다. 이렇게 사각형 선택 도구를 선택을 하고 사각형을 그린 다음에 레이어 복사를 한다고 했을 때 제가 딱 지정을 했던 영역만 정확하게 복사가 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선택 도구는 무언가를 선택을 하거나 아니면 내가 어떠한 영역을 선택을 하고 싶을 때 선택 영역을 만들기 위해서 사용하는 것이 선택 도구라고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선택 영역 브러쉬 도구랑 올가미 도구, 다각형 올가미 도구, 자석 올가미 도구, 그리고 개체 선택 도구, 빠른 선택 도구, 자동 선택 도구가 있는데 여기까지는 전부 다 누끼를 따는데 사용할 수 있는 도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선택 영역 브러쉬 도구 같은 경우에는 포토샵 이천이십오 버전에서 새로 나온 도구예요. 이 기능은 기존에 저희가 일반 브러쉬, 붓을 사용하는 방식으로 이렇게 내가 원하는 영역을 선택을 해주면 알아서 안쪽 부분이 채워지고 이동 도구를 클릭을 하면 내가 지정한 영역만 선택 영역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올가미 도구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거는 연필로 그림을 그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 그림을 그리는 것처럼 내가 원하는 선택 영역을 지정을 하고 이 상태에서 뭐 컬러를 바꾸던 누끼를 따던 합성을 하던 이렇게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각형 올가미 도구 같은 경우에는 올가미 도구랑은 다르게 각이 진 상태의 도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조금 전에 올가미 도구는 연필로 생각하라고 말씀드렸지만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선 하나하나를 이어서 선택 영역을 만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십니다. 이 자석 올가미 도구 같은 경우에는 이게 영역을 알아서 인식을 해서 이렇게 자동으로 따라가주는 친구예요. 그런데 이게 완전히 정확하지는 않고 약간의 오차는 있을 수는 있으나 사물이나 사, 사람 같은 거를 알아서 인식을 해주는 그런 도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따라와서 누끼를 딸 수도 있고 선택 영역을 지정을 하는데 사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 개체 선택 도구 같은 경우에는 알아서 사물을 또 인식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늘만 따로 잡을 수도 있고 차만 잡을 수도 있고 사람만 잡을 수도 있고 땅만 잡을 수도 있고 이렇게 편하게 사물을 인식을 해주면서 선택을 할 수 있는 그런 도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빠른 선택 도구는 지금 보이시나요? 커서가 커졌다 작아졌다 하는 모습 보이시죠? 이것도 지금 단축키를 활용하고 있는 건데 키보드에 보시면 대괄호가 있어요. 오른쪽 대괄호를 누르면 커서가 커지고 왼쪽 대괄호를 누르면 커서가 작아집니다. 그래서 내가 선택하고자 하는 영역의 사이즈에 맞춰서 이 커서를 늘렸다 줄였다 하시면서 사용을 하시면 되세요. 이 도구 같은 경우에는 색깔의 범위를 인식을 해서 선택 영역을 잡아주는 그런 도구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제가 이 흰색 부분을 클릭을 하면 이렇게 흰색 부분이 거의 다 선택이 되는 모습을 볼, 보실 수가 있죠. 그래서 누끼 딸 때 가장 많이 활용하는 도구 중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동 선택 도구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선택을 하고 싶은 큰 영역이나 아니면 동일한 컬러를 가진 넓은 면적이 있을 때 이것을 클릭 한 번만 하면 이렇게 컬러를 자동으로 인식을 해서 선택 영역을 만들어 주는데, 이렇게 작은 점들이 있죠. 이 점들은 선택 영역이 선택이 덜 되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Shift를 누른 채로 다시 클릭을 해주면 점들이 사라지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클릭 클릭 클릭을 많이 하면 할수록 선택 영역이 늘어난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르기 도구 같은 경우에는 이미지의 사이즈를 자르거나 늘리거나 할 때 사용되는 도구인데, 지금 제가 비율을 구 대 십육으로 해놓았죠. 여기서 Alt를 잡고 늘리면 캔버스 사이즈도 같이 늘어나고, 다시 Alt를 잡고 줄이면 이미지 사이즈가 그대로 구 대 십육 비율에 맞춰서 줄어드는 거예요. 그런데 비율을 설정하지 않고 자유롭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내가 원하는 사진 비율로 지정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 스포이드 도구는 말 그대로 스포이드 도구인데, 자기가 지정을 하는 컬러를 정확하게 컬러를 추출해내는 역할을 하는 도구입니다. 제가 스포이드로 원하는 영역의 컬러를 찍으면 이렇게 각 컬러별로 다르게 알지비 값과 씨엠와이케이 그리고 hex code까지 정확하게 추출을 해내는데요. 이 기능은 내가 만약에 여기에 있는 컬러를 사용을 해서 여기에 텍스트를 넣고 싶어요. 그럴 때 이 컬러를 스포이드로 찍어서 컬러를 추출한 다음 텍스트를 여기에 같은 컬러로 사용을 하면 이 컬러랑 대충 비슷한 컬러로 텍스트를 적용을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도장 도구인데요. 도장 도구는 어, 쉽게 설명을 하면 여기에 있는 빨간색 꽃 보이시죠? 꽃을 제가 만약에 자연스럽게 복사를 하고 싶어요. 그럴 때 여기서 Alt를 누르고 이렇게 하면은 되게 자연스럽게 복사가 되었죠. 이렇게 원하는 영역을 Alt를 눌러서 지정을 해서 복사를 하고, 복사하고 싶은 부분에 클릭하면은 자동으로 복사가 되는 그런 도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지우개 도구인데요. 지우개 도구도 말 그대로 지우개 도구입니다. 방금 제가 도장 도구를 활용해서 이쪽이랑 이쪽에 꽃을 복사해 넣었잖아요. 그런데 그거를 지우고 싶다고 해서 이 지우개 도구를 선택하고 지우면 어떻게 될까요? 네, 완전히 없어지죠. 왜 이러냐면 레이어가 현재 배경 레이어 바로 위에 사진이 얹어져 있기 때문에 저희는 이 사진 레이어에서 작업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레이어에서 바로 지우개를 이렇게 지워버리면 사진에 구멍이 뚫린 것과 다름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때 실수로 이렇게 지웠어요. 그러면은 컨트롤 Z로 이렇게 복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컨트롤 Z라는 기능은 되돌리기 기능으로 자기가 실수를 했을 때 바로 전 단계 혹은 전전 단계로 컨트롤 Z를 많이 누르면 누를수록 그 이전의 단계로 되돌아가는 도구를 보고 컨트롤 Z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 공간에 컨트롤 Z의 횟수를 다 사용을 했어요. 그런데 이 공간을 자연스럽게 채우고 싶다라고 하면은 어떤 도구를 써야 될까요?
물론 이 도장 도구를 사용을 해서 어, 이렇게 복사를 해서 이렇게 붙여넣기 해도 그렇게 이상하지는 않지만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반복되는 부분들이 보이시죠? 그래서 지금은 바로 써먹을 수 있는 에이아이 도구 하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올가미 도구를 선택하고 이렇게 러프하게 선택 영역 주위를 선택을 해주세요. 그리고 이 하단바를 끌고 와서 생성형 채우기를 누르고 생성을 누르면 알아서 자동으로 주변의 환경을 인식을 해서 저 빈 공간을 채워줍니다. 네, 보시면은 감쪽같이 빈 공간이 없어졌죠. 그래서 화살표를 이렇게 넘기다 보면 세 가지의 샘플이 나오는데 그 중에서 자기가 가장 원하는 스타일로 선택을 하시면 되고, 오른쪽에 속성 탭에 들어가서 약간 내려보면 이렇게 이미지로도 하나씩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흐림 효과 도구랑 선명 효과 도구라는 것이 있어요. 어떻게 사용하는지 하나씩 직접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이 도구 같은 경우도 브러쉬랑 마찬가지로 대괄호를 이용해서 이렇게 크기를 줄였다 늘렸다 하실 수 있고요. 상단에 보시면 강도를 지정하실 수도 있어요. 최소 일 퍼센트부터 최대 백 퍼센트까지, 백으로 갈수록 강도가 세진다는 의미겠죠. 그래서 이렇게 클릭을 해보면 강도가 백이기 때문에 엄청 흐릿해진 모습을 한눈에 확인할 수가 있는데 비교를 해볼까요? 네, 엄청 비교가 되죠? 흐림 효과는 특정 부분을 흐릿하게 만들고 싶을 때 사용하는 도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제 선명 효과 도구를 사용을 해볼게요. 얼마나 선명해지는지, 그리고 이 도구를 선명하게 하고 싶다고 해서 많이 사용을 하게 되면 얼-, 어떤 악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서 직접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약간씩 터치를 해주면 선명도가 약간 살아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봐서는 티가 별로 안 나죠? 그래서 제가 레이어를 하나 복사를 해서 시험을 해봤습니다. 레이어 눈을 꺼주면 어때요? 약간 차이가 나죠? 그런데 제가 강도 백으로 하고 여러 번 겹쳐서 눌러서 그런지 약간은 전 단계가 더 나아 보이는 것 같은 느낌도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제가 과도하게 이렇게 문질러 버리면 이미지가 다 깨져버리죠. 그래서 이 선명 도구 같은 경우에도 약간 선명하게 하고 싶은 부분에 그냥 톡톡 얹어준다는 식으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닷지 도구랑 번 도구에 대해서 설명드릴 텐데, 이 닷지랑 번 도구는 이 흐림 효과랑 선명 효과랑 마찬가지로 서로 상반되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닷지 도구 같은 경우에는 특정 부분을 밝게 해주는 도구이고, 번 도구 같은 경우에는 특정 부분을 어둡게 해주는 도구입니다. 그래서 어떤 제품이나 사물 또는 풍경을 약간 이렇게 어둡게 보정을 하고 싶을 때 번 도구를 사용을 하시면 되고, 특정 부분을 밝게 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셨을 때는 닷지 도구를 사용해서 이렇게 밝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펜 툴에 대해서 설명드릴 텐데요. 펜 툴은 상단바에 보시면 패스랑 모양이라는 기능이 있어요. 패스에 두고 작업을 할 때는 보통 정교한 누끼를 딸 때 사용을 합니다. 정교한 누끼는 왜 필요하냐라고 여쭤보신다면, 이 올가미 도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무리 이렇게 신경을 써서 누끼를 딴다고 해도 손이 흔들려서 정확하게 따지를 못하죠. 그리고 빠른 선택 도구 같은 경우에도 확대를 해보면 엇나가는 부분들이 조금씩은 있어요. 이렇게 일일이 선택해야 된다는 번거로움도 있고요. 그런데 보통 실무에서는 빠른 선택 도구나 선택 영역 브러쉬 도구 또는 자동 선택 도구 등을 많이 사용하기는 하지만 진짜 정교한 누끼가 필요할 때는 펜 도구를 쓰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이 펜 도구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 영상에 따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문자 도구인데요. 문자 도구는 여기를 클릭하고 자기가 원하는 곳에 클릭 한 번만 하면 이렇게 문자를 쓸 수 있는 창이 나타나게 되는데, 제가 여기에 텍스트를 써보겠습니다. 네, 영어로 car, car라고 쳤고요. 이거를 컨트롤 T를 누르면 이런 bounding box가 나타나요. 대각선을 잡고 이렇게 늘릴 수도 있고요. 오른쪽을 잡아도 이렇게 늘, 늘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Shift를 누른다면 이렇게 늘어나죠. 그리고 우측에 문자 탭에서 글꼴도 변경하실 수가 있고, 글, 폰트 사이즈도 변경을 하실 수가 있고, 폰트의 두께라든지 뭐 행간, 자간 이런 것들도 자유롭게 변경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생성형 확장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아까 제가 자르기 도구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잖아요. 이 자르기 도구에 숨겨진 비밀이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늘렸을 때 왼쪽, 오른쪽 흰 부분이 남게 되죠. 그런데 이 상태에서 엔터를 쳐버리게 되면 이쪽 공간은 어떻게 채울까요? 네, 도장 도구나 뭐 다른 합성 방법으로 해서 채울 수는 있겠지만 너무 번거롭고 시간도 오래 걸리죠. 그래서 가장 빠르게 합성을 할 수 있는 에이아이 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르기 도구를 선택을 하고, 음, 저는 유튜브 썸네일 비율이 십육 대 구이기 때문에 십육 대 구로 선택을 하고 늘려보겠습니다. 이렇게 쭉 늘리면 흰색 부분이 생기죠. 이때 생성형 확장 버튼을 누르고 프롬프트에 아무것도 입력하지 않은 상태로 생성을 누르면 자동으로 주변 이미지를 만들어 줄 겁니다.
보시면 아까 생성형 채우기처럼 아주 자연스럽게 합성이 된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미지 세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면 되고, 이것도 조금 별로다라고 생각이 든다면 생성 버튼을 추가로 눌러서 생성을 해서 뭐 여섯 개가 됐든 아홉 개가 됐든 열두 개가 됐든 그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이미지를 선택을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생성형 채우기 도구를 하나 더 알려드릴 건데, 보통은 이 올가미 도구나 선택 영역 브러쉬 도구를 활용을 해서 자기가 어떤 개체를 넣고 싶은 영역을 이렇게 먼저 지정을 해줍니다. 저는 이렇게 러프하게 선택 영역을 지정을 한 다음에 생성형 채우기 버튼을 누르고 여기 프롬프트 입력하는 곳에 그냥 아주 심플하게 나무라고 입력을 하고 생성을 눌러보겠습니다. 네, 보시는 것과 같이 나무가 되게 다양한 모습으로 합성이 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죠. 그런데 저는 약간 이런 느낌의 나무를 원했기 때문에 이 나무를 선택을 해두도록 할게요. 그리고 또 예를 들어서 이곳에는 형형색색의 예쁜 꽃들이라고 치고 생성을 눌러보겠습니다. 지정한 영역에 정확하게 꽃들이 이렇게 앞에 있는 시야로 생성이 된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포토샵 기본 강의 마쳤고요. 다음 강의부터는 일러스트 기본 강의도 하고 포토샵의 뭐 기능들 하나하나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릴 수 있는 그런 영상을 제작하도록 하겠으니까 앞으로 관심 많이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